요즘 제가 많이 듣는 소리가 두 말이 있습니다. 뭘까요? 네? 살 빠졌는 <laughs> 맞습니다. 아니, 첫째는 이제 괜찮으신가요? 이렇게 몸 괜찮으신가요? 이런 말이 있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살 많이 빠지셨네요. 막 이런 것도 있고, 또 보기 좋아요라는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자리에 서기까지 좀 오랜만에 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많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위 목사님과 또 장로님과 권사님과 집사님들, 성도님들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지 않았나 하면서 감사의 말씀을 먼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하루하루 살아가기가 정말 힘든 것이 우리의 삶이고 인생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요한일서의 이 장 말씀에 보면 특별히 요한일서에 많이 나타나는 단어가 있습니다. 어떤 단어라면 바로 세상이라는 단어입니다. 세상이라는 단어가 요한일서에만 해도 스물세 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은 조금은 다릅니다. 이 세상은 언제나 하나님과 반대편에 서 있고 우리 그리스도인들과는 서로 대적되는 관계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 요한일서에서의 세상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성도를 미워하고 성도들은 이러한 세상과 함께 힘써 싸워야 한다는 말씀이 오늘 요한일서에서 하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요한일서에서 말하는 세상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있는 그 뜻을 우리가 정확히 한번 무엇인지 헤아려 보고 분명히 정리를 내릴 때 오늘 본문을 우리가 제대로 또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세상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산이나 바다 같은 창조된 세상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는 돈이나 또 기타 재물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세상이라는 단어, 단어는 다시 말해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그 물질 세계를 의미하는 단어가 아니라, 그리고 세상이란 이 세상에서의 삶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오늘 요한일서에서 말하는 세상은 무슨 뜻이 있겠습니까? 여기서 세상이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자신의 본능과 욕구에 따라 세상에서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하며 사는 삶이 오늘 요한일서에서 말하는 세상의 단어의 뜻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떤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내 욕심대로 그 일을 처리한다면 분명히 여러분은 세상에서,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주머니에 돈이 생겼습니다. 만약에 그 돈을 사용할 때 과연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일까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내 욕심에 따라 사용한다면 그 사람도 아직도 세상을 사랑하고 있는 사람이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면 이러한 세상의 특징이 무엇인가를 설명해 줍니다. 십육 절의 말씀 보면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라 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육신의 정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정욕이라는 말을 생각해 본다면 정욕이란 강한 욕망, 절실히 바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원하고 바라는 것은 잘못된 것도 아니고 당연한 일입니다. 오히려 그런 마음이 없다면 그것 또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마음이 이제 지나치게 된다면 바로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에 대해 욕심은 가질 수 있으나 지나치게 집착을 하거나 과욕을 부리면 그것이 바로 이제는 정욕이 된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신의 정욕이란 어떻게 보면 감각적인 욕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식욕이 있습니다. 사람이 배가 고프면 밥을 먹어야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먹는 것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된다면 그것이 또한 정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대전에서 학교를 다녔는데 학교를 다니면서 대전에서 조교를 했습니다. 조교할 때 대학교 선배들과 함께 점심을 어, 칼국수를 먹자고 해서 대전에서 유명한 대전역 근처에 있는 칼국수집에 갔습니다. 그 칼국수집이 유난히 맛있다는 걸 다른 소식을 듣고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곳에 갔습니다. 근데 그곳에 갔더니 사람이 줄을 쭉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는데 거의 한 시간 정도 시간이 되었고 그때 이제 앉아서 먹으라고 하는데 우리 일행이 네 명이었는데 네 명이 한꺼번에 먹지 못하고 다 따로따로 다른 사람 모르는 사람하고 같이 칼국수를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일행과 같이 먹지도 못하고 사실 맛도 그렇게 제가 생각한 것보다 뛰어나지 않-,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기다린 시간이 많다 보니까 배가 고파서 그냥 맛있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칼국수에 집착하다 보니까 오히려 먹다, 그걸 먹으려고 기다리다 보니까 집착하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면 허비를 했도, 허비를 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무슨 일이든지 지나치게 집착하면 그것이 육신의 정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육신적인 욕망을 늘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제대로 된 사람은 그 욕망을 절제하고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 욕망에 끌려다니지 말고 절제할 수 있는 나는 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 가지고 있는 육신의 욕망을 잘 다스려서 또 절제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정욕을 보니까 안목의 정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안목의 정욕이란 말 그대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에 대한 욕심을 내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눈이 참으로 간사한 것 같습니다. 제가 총각 때 자취할 때는 원룸에 옵션에 있는 그 티비가 있었는데 이십사 인치 티비를 이렇게 가지고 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결혼을 하고 이제 장모님께서 혼수로 사십구 인치 티비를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때는 화면이 왜 이렇게 커 보이는지 와, 극장에서 본 것처럼 너무 선명하고 잘 보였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 티비가 좀 작게 느껴졌습니다. 후배 목사네 집에 갔는데 그 집에 무려 칠십구 인치 티비가 있었습니다. 보면서 거기에서 영화를 한 편 보자고 해서 영화를 봤는데 너무 선명하고 너무 잘 보이고 그 정말 영화 속에 들어가는 주인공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언제부턴가 전자제품을 파는 곳을 지나가다 보면 어마어마한 큰 티비를 있는 것을 보고 아, 저것도 우리 집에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 집에 있는 티비가 좀 초라해 보였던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이런 욕심이 지나치면, 우리가 이런 욕심이 지나치면 안목의 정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분수에 맞지 않고 살, 사는 욕심을 부리게 된다면 그것이 또한 안목의 정욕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길거리에서 지나가다가 쇼윈도에서 지연된 그런 상품을 보고 욕심을 낼 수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 내가 한 번 더 생각해 볼 것은 그것이 정말로 내가 꼭 필요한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본다는 것입니다. 꼭 필요한 것도 아닌데 내가 욕심을 부린다면 그것은 분명 내 안목의 정욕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조금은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중에도 티비와 티비의 드라마나 예능을 밤새워 보신, 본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만 보고 자야지 하면서도 왠지 그 다음이 기다려지고 또 보고 싶어서 궁금해서 또 한 편을 보고 또 그러다 보니까 날을 새고 잠깐 눈을 붙이고 일어나다 보니 온몸이 좀 찌뿌해지고 또 결국 그 다음날 컨디션 문제로 일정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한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 또한 역시 안목의 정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절제하지 못하고 그냥 끌려가는 그런 마음들.
또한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쳐다보면서 마음속에 멸시하는 마음, 또 무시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역시 안목의 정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보다 못난 사람을 쳐다보면 은근히 우월감을 가지는 것, 나는 얼마짜리 옷을 입었는데 너는 싸구려 짝퉁 옷을 입었네 라고 하면서 은근히 교만한 마음을 갖는 것, 이런 모든 것들도 다 안목의 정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것, 반짝반짝거리는 것, 멋있는 것, 이런 것을 찾아다니느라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가 아무리 이렇게 말한다도 그것에 빠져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안목의 정욕에 따라서 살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럴 돈이 만약에 있다면 사실은 우리가 어려운 이웃들을 보는 눈이 있어야 될 것이고 그들을 또 도울고, 돕고 그럴 시간이 있으면 우리가 교회에 나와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적어도 저와 여러분만은 세상 사람들처럼 안목의 정욕에 따라 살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생의 자랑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살펴본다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옛날부터 가문에 대한 자랑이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내 본관이 어디고 나는 몇 대 손이고 나는 왕조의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거를 최고의 자랑이라고 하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런 것을 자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만나면 족보를 따지거나 내 집안이 누구 왕조고 우리 집안에는 유명한 사람이 누가 있다라고 서로를 대단하다고 이렇게 치우, 치켜 세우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절대로 우리에게 자랑거리가 되지 못합니다. 오직 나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이것을 자랑하고 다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늘 우리가 자랑하는 것이 학벌입니다. 어떤 세미나나 특강을 가보면 사회자나 강의자, 사회자가 강의자를 소개할 때 대부분 이렇습니다. 어느 대학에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을 했다거나 유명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 어느 대학에 겨우 졸업했다라는 이런 이야기는 사실 하지 않습니다. 전부 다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고 일류 대학에 나왔다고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리면서 자랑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것이 학벌이 중요하겠습니까? 일류 대학을 나오고도 이제 인격이 잘 형성되지 않아서 사람 같지 않은 사람을 우리는 얼마든지 보았습니다. 또 초등학교를 중퇴한 학력을 가지고도 분명히 존경받을 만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우리는 압니다.
그래서 학벌을 자랑하는 것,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 생에 나의 자랑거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우리가 자랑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가족에 대한 자랑이 있고 또 우리 남편이 어떻고 자식들이 어떻고 라고 이렇게 자랑도 합니다. 또 소유에 대한 자랑을 합니다. 내 부동산이 얼마나 있고 우리는 온 가족이 얼마나 들여서 내가 어디 여행을 다녀왔다라고 자랑도 합니다. 사실 이런 자랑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런 자랑들이 우리의 영혼에 어떤 도움이 되겠습니까? 오늘 내 안에 이러한 부분들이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육신의 정욕 때문에 어떤 일에 집착해서 시간과 노력을 낭비한 일이 없는지, 안목의 정욕 때문에 분수에도 맞지 않는 욕심을 부리다가 뒤늦게 후회하는 일은 없는지, 또 세상의 자랑 때문에 내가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한 했던 일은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아직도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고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왜 이렇게 세상에 속한 것들을 사랑하면 안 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치 말라. 누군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믿으면 좋고 안 믿어도 그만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으면 우리가 살 수 있고 안 믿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믿으면 우리가 영생을 얻고 안 믿으면 우린 멸망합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타협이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 선택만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릴 수 있고, 우리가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됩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칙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세상을 사랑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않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분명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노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근해, 미지근하여 뜨겁지 아니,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입에 머물고 있다가 토하는, 토하여서 버리는 경우가 어떤 경우입니까? 그것은 내 입, 입안에 있는 것이 비위가 상할 때, 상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덥지도 않고 차지도 아니한 그런 믿음, 하나님의 비위를 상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매일같이 내가 내일, 내일 해야지 하면서 게으름을 피우는 그런 신앙생활, 믿음생활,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예배에 참석하고 돌아가는 무의미한 그런 신앙생활, 찬송을 부를 때 나에게 감격이 없고 기도를 드릴 때 내 간절함이 없이 그냥 습관적으로 드리고, 말씀을 드릴 때 오늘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지 않는 것, 열심히 없이 그냥 마지못해서 봉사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비위를 상하게 한다는 것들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면서 세상에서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린 예배드리는 것이, 세상을 사랑하면서까지도 세상에서 복을 받기 위한 그런 믿음은, 그렇게 하는 예배드리는 것은 바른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 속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나 같은 것을 구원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 나와 머리를 숙일 수 없는 그런 나 같은 것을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이 시간에 내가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그 크신 놀라운 사랑에 우리는 또한 감사하는 마음이 분명하게 있어야 합니다. 이런 사람은 자연스럽게 세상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십육 절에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안에는 본질적으로 그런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저와 여러분 속에 하나님이 분명히 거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여전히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분명히 무엇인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속에 하나님이 계신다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들이 분명히 있어야 하는데 왜 세상에서로부터 나온 것들이 들어있겠습니까? 우리가 깊이 그것이 있다면 생각을 하며 회개해야 할 문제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 속한 것을 사랑해서는 안 되는 또 하나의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다 지나갑니다. 우리의 젊음도 아름다움도 그렇게 자랑했던 모든 것들도 다 지나갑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계십니까? 육신의 정욕을 위해서, 안목의 정욕을 위해서, 이생을 자랑하기 위해서 살고 있다면 지금 당장 그 발걸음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그곳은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는 순간순간, 여러분이 만나는 일들 속에서, 여러분들이 마주치는 사람들 속에서 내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지나가고 훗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영원한 천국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유혹 가운데 살아갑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하며 살아가라고 늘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세상적인 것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주님만 생각하여 주님이 나에게 요구하신 뜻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